그냥 잘 모아나가시면 돼요. 그런데 내가 만약에 단기 투자하기라고 단기적인 시각을 갖고 들어갔다. 자, 모트렉스를 봅니다. 자, 모트렉스는 적게 올라온 종목이 아니죠. 지금 모트렉스가 떨어진다 그래서 야, 모트렉스가 나쁜 회사인가 봐요. 말도 안 됩니다. 모트렉스를 제가 얘기한 자리가 여기죠. 여기부터요. 그러면 월봉에서 높은 데 갔으니까 제가 알려드렸죠. 또 여기서 사가지고 물리지 말라고. 여기부터 사가지고 내가 차익 실현에서 두 번 들어가지 말라고 그랬죠. 그런데 두 번 들어갈 자리가 한 번 있었어요. 오일선이죠. 깨자마자 일단 손절하고 봐야죠. 여기서 못 사셨다면 여기서 사신 분은 지금도 수익권이니까 볼만은 해요. 주봉에서 오주선 이탈하지 않는 한 그냥 장기적인 안목을 갖고 하면 쭉 들고 가시면 돼요. 그냥 가만히 있으면 되는 거예요. 그런데 내가 단기적인 안목을 갖고 여기서 들어갔다. 당연히 손절이죠. 당연히. 여기서 사라고 할 때 못 사고 있다가 또 고점에서 가지고 떨어지니까 시장이 안 좋아서 밀리는가 봐요. 아니죠. 본인이 다시 높게 산 거예요. 주식을 높게 사면 안 되는 거예요. 주식은 싸게 사서 비싸게 팔아야 되는 기본적인 원리를 갖고 있다고 그랬죠. 그죠? 자, 오늘 케이비오토시스가 잠깐 난리가 났다가 다시 저점을 찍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많은 분들이 걱정을 하는 장기차 관련주를 보려고 해요. 제가 이제 그동안 전기차 관련주를 너무 많이 밀어붙였기 때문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아, 전기차가 뭐가 좋아? 그래. 시장 폭락하면 아무 의미 없지. 맞아요. 시장이 먼저기 때문에 시장을 이길 수 있는 종목이 드물어요. 오늘 같은 날 올라가는 게 거의 없죠. 자, 다시 볼게요. 거의 없어요. 음, 결정적으로 너무 걱정하지 말라는 얘기인 거예요. 다시 보겠습니다. 자, 코스피가 올라가는 게 사십 개밖에 안 돼요. 또 많이 올라가는 거 아니에요. 사십 개밖에 못 올라가고 있고, 또 하나 코스닥도 보시게 되면 전체적으로 칠십구 개. 그러니까 양시장 합쳐서, 양시장 합쳐서 백이십 개 정도밖에 못 올라가니까 대부분의 모든 종목들이 다 떨어지고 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만큼 시장이 굉장히 악성으로 안 좋죠. 시장도 많이 밀리고 요즘 코스닥 시장이 삼 점 이일 퍼센트 밀리고 있기 때문에 당연히 엄청나게 좀 밀리고 있고, 어, 이런 것과 관련해서 당연히 전기차 시장도 많이 밀리고 있습니다. 자, 케이비오토시스가 아까 급등을 했는데 현대기아차가 미국의 전기차 전용 공장 통합 생산 아이알에이 대응. 뭔 얘기냐면 제가 얼마 전에 알려드렸죠. 몇 년 알려드렸는데 전기차 관련주 중에 지금 미국에서, 미국에서 전체적으로 좀 세제 혜택을 안 주죠. 우리나라한테. 미국에서 생산된 자동차에 한해서만 세액 공제를 해주기 때문에 현대에서 발빠르게 움직이죠. 미국에는 조지아 공장을 최대한 빨리 바-, 그 가동하려고 그래요. 아마 원래 계획은 이십사 년도, 이십삼 년도 내년에 완공을 해서 이십사 년도 출하인데 이거를 올해 어떻게 땡겨보려고 하고, 물론 땡겨질지 안 땡겨질지 모르는 거예요, 우리는. 근데 최대한 한번 땡겨보려고 하고 내년부터는 되도록이면 생산을 해서 세제 혜택을 받으려고 합니다. 자, 이렇게 받으려고 하고 있는 이 와중에 전기차 관련주들이 많이 밀리고 있죠. 어, 당연히 시장 밀리니까 밀리는 건데 하나하나 뜯어볼게요.
자, 현대차가 보게 되면 월봉 H가 굉장히 중요하다고 그랬죠. 월봉에서 오 개월선 못, 저, 깨고 있죠. 이러면 그냥 단기로 들어가실 분들은 오 개월선 깨면 손절하시면 그만인 거예요. 그런데 전기차 관련해서 현대차는 앞으로도 수혜를 볼 확률이 있기 때문에 그냥 매달 잘 꾸준히 사놓으시면 돼요. 대형주들은 한 번에 사지 마요. 들고 계시다면 그냥 가만히 있으면 되고 겁날 것도 없고, 기아는 유일하게 이십 개월선 못 올려놨기 때문에 아무리 영업이익이 좋고 하더라도 제가 봤을 때 기술적으로 이십 개월선 위에 못 올려놨다는 얘기는 실질적으로 약간 불안한 거예요. 그런데 기아도 앞으로 행보 좋아질 거예요. 자, 만도 마찬가지로 대바닥까지 다시 왔죠. 음, 다시 밀리는 거예요. 어차피 시켜도 못 뚫어놨죠. 자, 유일하게 뚫어놓은 애가 현대위아인데 월봉에서 보시게 되면 자, 뚫어놨는데 다시 밀렸죠. 그러면 오 개월선 깨지 않아서 매수 다시 깨잖아요. 그러니까 바닥에 오면 그냥 꾸준히 더 사시면 돼요. 제가 생각하는 전기차나 자동차 관련주들은 팔아야 되는 게 아니고 시장이 떨어질 때마다 꾸준히 잘 모아 나가는 게 훨씬 좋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물론 여기서 모든 투자에 대한 판단 책임은 본인에게 있어요. 저는 단지 그냥 가이드라인을 제시해 드리는데, 제가 생각하는, 그러니까 지금 개인들이 엄청나게 반대매매도 많이 당하고 많이 날아가고 있거든요. 주식들이 날아가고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억지로 좀 청산을 당하고 있어요. 지금 오늘 내일 많이 청산 당할 거예요. 그런 물량 때문에 밀리는 물량을 지금 기관이 받고 있죠. 기관이 원래 그래요. 그러면 기관은 또 싸게 사겠죠. 자, 주식시장이 많이 밀린다고 공포감이 없어야 되는 게, 많이 밀리면 밀릴수록 누군가는 쾌재를 부리겠죠. 그 누가 쾌재를 부를까요? 누가? 바로 현금 들고 있는 사람들. 굉장히 앞으로 전기차나 자동차 시장이 좋아질 건데 안 그래도 싸게 사고 싶은데 밀리고 있어. Thank you죠. 그죠? 이해하셨죠? 그러니까 너무 겁내지 않는 게 중요해요. 특히 저는 대형주보다 항상 부품주를 좋아하는데, 자, 폴라리스 세원을 출발로 보겠습니다. 자, 폴라리스 세원이 대바닥에 올 수는 있어요. 그런데 이 친구의 이 가격대는 십팔 년도 가격이에요. 그리고 코로나 때 우리나라 지수가 사백 퍼센트 밀렸을 때 천백 원까지 찍긴 했어요. 그러면 심하게 밀리면 저런 자리 꽂이 올 수 있으니까, 만약에 내가 중장기 투자자 그럼 가만히 있으면 돼요. 가만. 가만히 있다가 최소한 지수가 오일선이라도 돌파해 주거나 이 친구가 자체적으로 오일선 돌파할 때 추가 매수에 좀 좋고, 저라면 그냥 지금도 사요. 저라면. 이거 제 얘기예요. 제가 폴라리스 세원을 지금 산다는 얘기는 저는 이 친구를 앞으로 일 년 안에 팔 만 못한 얘기인 거예요. 그냥 잘 모아나가시면 돼요. 이러신 분들이 있어요. 저 폴라리스 세원 중장기 투자하는 사람이에요. 어우, 잘하셨어요. 쭉 들어가시면 돼요. 그런데 오늘 사 퍼센트 떨어졌는데 어떻게 해야 돼요? 저 중장기 투자할 건데요. 오늘 십 퍼센트 뛰었어요. 이거 어떻게 해야 돼요? 그러니까 그 다음날 또 저는 사실은 폴라리스 중장기 투자인데 이거 오 퍼센트 올라 어떻게, 이게 뭐 중장기 투자야. 본인이 말은 중장기 투자인데 단기 투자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이러신 분들은 이십 퍼센트만 뛰면 바로 팔아요. 에이, 다른 거 사서 중장기 투자하지 뭐. 그럼 가를 또 물려요. 가를. 이해하셨죠? 그러니까 내가 중장기 투자하기로 했으면 그냥 가만히 있어요. 시장 무너지든 말든 가만히 있고, 오히려 대바닥이 온다거나 코로나 때만큼 밀려주면 thank you. 더 사시면 돼요. 이해하셨죠? 그래서 자금 관리 부분을 잘 해놓으셔야 되고, 절대 몰빵하지 않거나 신용 미수 쓰면서 이틀 미수 쓰면서 장기 투자하시면 안 돼. 말도 안 되는 거예요, 신용도. 자, 피에이치에이도 신저점을 찍었습니다. 아마 우리나라 종목 중에 오늘 오십이 주 신저가를 찍는 종목이 엄청 많을 거예요. 예전에 제가 그런 고민을 한번 했었어요.
자, 이때는 방송을 안 할 때였어요. 이때는. 방송 안 할 때였는데 코로나 때 이렇게 급락했을 때, 야, 과연 저기서는 어떻게 얘기했어야 어, 됐을까? 여기서는. 근데 저는 아마 지금처럼 똑같이 설명했을 거예요. 그냥 좋은 종목들은 저점이 오면 무서워하지 말고 사라고 그랬을 거예요. 엄청나게 올라갔죠. 자, 물론 우리가 지수의 바닥을 못 맞춰요. 지수가 바닥이 확인이 되려면 최소한 오주선 돌파 안착을 해줘야 완바닥이 형성이 되는데 지금 신저점을 새로 쓰고 있기 때문에 투바닥이 됐죠. 물론 완바닥, 투바닥이라는 게 저점에 막 꼬리까지 딱 맞출 필요는 없어요. 그러나 엄연히 이제 다중바닥선이 있어요. 돌아나갈지 안 돌아나갈지 그 누구도 모르지만 내가 가지고 있는 종목이 앞으로 미래 가치가 있거나, 자, 우리가 다시 한번 생각해 보자고요. 나 물 무서워. 나 시장이 지금 너무 무서워. 야, 급락하고 있어. 전기차 시장이 올까요? 안 올까요? 무조건 와요. 무조건. 올 수밖에 없어요. 그러면 전기차 관련한 주식들은 겁내지 말고 사야죠. 바닥에서 안 그래도 싸게 살 기회를 주는 거예요. 단 시장이 불안하고 많이 밀리니까 한 번에 사지 말란 얘기인 거예요. 그냥 꾸준히 잘 모아나가시면 되고, 일단 단기 하실 분들은 단기 자리를 다 깨고 내려오고 있기 때문에 그런 분들은 당연히 다 손절 쳐놓고 시장을 관망하고 있어야죠. 내일도 봐야 되니까 내일까지 아마 반대매매 물량이 많이 나올 것 같아요. 자, 자비스를 봅니다. 자비스의 월봉의 위치를 보면 낮죠? 이 친구가 그래도 유일하게 월봉 오 개월선 근처에 있어요. 자, 천팔백육십 원 오 개월선 위에 있고 엄연히 포르쉐 관련주예요. 자, 주봉에서 보게 되면 역시나 이십 선이 지켜주고 있죠. 요거만 깨지 않으면 되는데 내가 이 친구가 단기였다. 그러면 이십일 선 깨는 순간 좀 고민해 봐야죠. 손절해야 되나? 이렇게. 그죠? 장기였다. 들고 가시면 돼요. 그냥. 앞전에 대량거래가 잘 들어와 있기 때문에 지금 시장이 무너져서 소나기처럼 떨어져 있어서 있어도 다시 뛸 확률이 굉장히 큰 거예요. 이해하셨죠? 자비스는 전 제가 볼 때는 나쁘지 않은 거고 월봉에서 위치 나쁘지 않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벌써 우리에게 한번 큰 수익을 줬죠. 날라갔죠. 이렇게. 이백사십 선 밑에 있는 친구를 너무 무서워하지 마요. 자, 센트랄모텍도 급락을 했습니다. 오 개월선 깨고 있기 때문에 단기로 들어가신 분들은 오 개월선 깨자마자 손절. 그런데 내가 기나목을 갖고 있으면 그냥 들고 계시면 돼요. 들고 계시다가 일봉에서 다시 반등해주거나 오일선 같은 자리 회복해주면 다시 매수하시면 됩니다. 자, 모트렉스는 금방 설명드렸죠. 모트렉스 같은 친구는 월봉에서 추세가 이쁜데 내가 살려고 한 자리가 제가 여기라고 그랬죠. 여기고 주봉에서는 오주선만 깨지 않으면 오주선 근처가 중요한 매수 타임이 돼요. 그냥 깨면 손절하시면 돼요. 그런데 벌써 많이 올라왔으니까 제가 이런 자리 조심하라고 그랬죠. 그냥 오일선 근처 매수 깨면 손절하시면 그만인 거예요. 오늘 오일선 깨자마자 일단 손절해놓고 가만히 있어야 되는 거예요. 어떻게 될지 모르잖아요. 그죠? 그래놓고 주봉에서 오일선 근처 매수 깨면 손절하시면 돼요. 그런데 내가 모트렉스가 주봉에서 오선 안 깨갔다. 그럼 소액으로 사나요? 조금만 이런 날. 사놓고 내일 밀리면 또 사고. 그죠? 그 이십 선까지 찍고 돌아 나갈 확률이 크겠죠. 주식은 대응영역이에요. 모트렉스가 여기 갈지 여기 갈지 여기 갈지 어떻게 알아? 아무도 모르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주식을 사는 위치가 중요하고 내가 이 주식을 바라보는 관점이 중요한데 모트렉스를 여기서 사가지고 중장기 투자 마음을 갖지 말라고 그랬죠. 왜 그러냐면 내가 여기서 중장기 투자하겠다는 얘기는 손절을 안 하겠다는 얘기거든요. 손절 안 하면 안 되죠. 단기로 들어갔는데.
중장기 투자는 여기서 사신 분들한테 해당되는 거예요. 이분들은 지금도 수익권에 있어야 되는 거예요. 이해하셨죠? 이렇게 하시는 게 맞습니다. 자, 아진산업이 많이 밀리고 있습니다. 이제 월봉에서 오 개월선 다 깨고 있기 때문에 다시 한번 시장 무너지면 대바닥이 올 수 있죠. 우리는 아진산업을 유월 달에도 버텼어요. 이 가격대에서, 그죠? 이 가격대에서 버티고 돌아 나가줬기 때문에 지금 그냥 가만히 있으면 돼요. 가만히 있고. 자, 주봉에서 육선 훼손했기 때문에 밀리고 내려오고 있죠. 그럼 심하게 밀리면 이렇게 이천칠백 원이 밀릴 수 있습니다. 그러면 저라면 아마 더 살 거예요. 꾸준히. 꾸준히 더 사서 잘 모아나가면 전기차 시장이 개화가 되거나 조지아 공장 이슈가 또 나오면 뻘쭘하게 뛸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우리 산업도 많이 밀리고 있죠. 앞에 대량거래 잘 들어와 있어요. 지금은 세력도 어떻게 못해요? 외국인들, 특히 개인들의 반대 매매가 나오고 있기 때문에 방법이 없고, 자, 오 개월에서 밀고 내려오고 있기 때문에 이 친구를 만약 손절할 각오가 있으면 오늘 손절. 그런데 예전에 일오 년도 가격이 이천십오 년도 아무리 우리 산업이 엉망이라도 너무하잖아요. 그죠? 또 하나가 제가 예전에도 그 주식이 저래 매수 타이밍 몇 번 있다고 그랬었는데, 중요한 거는 코로나 때 우리나라 지수가 사백 피를 찍을 때만큼 떨어지는 애들이 있어요. 얘네들은 참 살만해요. 해도 해도 너무한 거예요. 그때가 우리 산업이 유월달 얘기인 거예요. 그러니까 심하게 밀리면 다시 여기가 올 수 있고, 잘 모아나가시는 분들은 이전 바닥에서 대바닥 사시면 돼요. 우리나라 주식시장이 없어지지 않는 한, 없어지지 않는 한 그냥 좋은 종목은 바닥권에서만 잘 사 모아놓으시면 위험하기보다는 오히려 잘 뛸 수가 있으니까 너무 걱정하지 말고 바닥권에서 잘 모아 나가시는 게 무척 중요하다는 생각이 들어요. 자, 대우부품을 봅니다. 대우부품이 피비알은 높긴 한데 월급대 바닥이죠. 이런 겁내지 마요. 그냥 꾸준히 사시면 돼요. 어, 이십이 년도 유월달 최저점, 우리나라 지수가 한번 출렁 무너져 저점이 천육백칠십 원이고 실질적으로 저런 자리에 올 수 있어요. 근데 겁내지 말고 한 번에 사지 말고 월봉에서 추세가 우양일 때는 그냥 잘 모아 나가시면 돼요. 제가 생각하는 전기차에 대한 생각을 확고하기 때문에 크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고, 자, 대유에이텍도 저점 찍었죠. 여기가 코로나 때예요. 자, 우리는 코로나 때 기준으로 잘 생각해 볼 필요가 있어요. 우리나라 지수가 사백 피까지 밀렸을 때 코로나 때가 여기이기 때문에 여기까지 온다? 이건 해도 너무한 거예요. 그러면 시장이 살아나오면 이런 친구들이 순간 수익을 잘 주겠죠. 잘 모아 가시면 돼요. 자, 우신시스템도 마찬가지로 그 전기차 관련주긴 한데 추세가 완전히 깨졌죠. 이 친구는 원래 이때부터 깨졌기 때문에 한 번에 많이 사지 말고 그냥 조금씩. 한 번에 절대 많이 사시면 안 돼요. 이 친구는 좀 위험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자, 대원아, 근데 그 좀 긴 한보 갖고 오면 괜찮아요. 우신시스템도 너무 걱정하지 마요. 자, 대원화성을 보게 되면, 자, 이십 개선 뚫어졌죠. 굉장히 강한데 앞으로 이십 개선만 깨지 않으면 돼요. 제가 저번에 알려드렸고, 주봉에서 수급 주선이 육십 주선을 밀고 내려오지 않으면 역시나 대응하기가 좋아요. 이 친구는 이십 개선 기준 대응하고 오일선 근처 매수 깨면 손절, 이렇게 하시면 딱 맞습니다.
자, 대유에이텍, 대유에이피 다 같은 회사죠. 대유에이피가 많이 밀리고 있는데 사실 이십 개월선이 원래 첫 번째 목표가이기 때문에 당연히 맞고 떨어지는 거죠. 자, 이전 바닥 온 매수. 여기도 매수예요. 잘 모아 나가시면 돼요. 추세 깨져있기 때문에 한 번 사지 말고 역시나 내가 대유에이피를 잘 모아 나가겠다. 앞으로 길게 보고 잘 모아 나가시면 되고, 캠시스 같은 경우가 이십 개월선 붙어있죠. 지금 이십 개월선 가격이 정확히 이천칠십칠 원인데 지금 가격이 이천팔십 원이죠. 저라면 아마 이 친구를 지금 살 것 같아요. 오늘 사서 이천칠십 원 깨자마자 손절. 아마 이렇게 하는 게 높아요. 이렇게 진행하는 게 맞고. 자, 상신브레이크도 많이 무너지고 있습니다. 월봉에서 저 바닥권이죠. 대바닥인 이천구백 원만 안 깨면 매수. 이천구백 원 깨지 않은 매수, 깨면 손절하면 돼요. 자, 지금은 시장을 떠날 이유가 없어요. 떠나지 말고 에스엔티모티브를 봅니다. 다시 밀리고 있죠. 원래 처음에 제가 이십 개월 목표가라고 했죠. 그럼 다시 받아볼 수 있어요. 받아오면 더 사면 되고. 자, 주봉에서 일선 깨고 있으면 단기 하실 분들은 일선 깨는 순간 매도예요. 자, 육십일 선 근처 매수, 깨면 손절 이렇게 진행하시면 되고, 에스엔티모티브는 방산주이기도 한데 매물대를 뚫어놨어요. 여기, 여기만 안 깨면 돼요. 가격대가 얼마냐면 정확히 사만 사천 원이에요. 사만 사천 원 깨자마자 난 손절할 수 있다. 그럼 지금 매수죠. 무서워하지 말고 매수, 깨면 손절하시면 됩니다. 자, 성창오토텍이 얼마 전에 날라갔죠. 붕 날라갔다. 이십일 퍼센트 날라갔다 또 떨어졌는데 바닥권에서 대량거래 잘 들어오고 있죠. 이 친구 또 뛸 거예요. 자, 오늘 시장이 너무 심하게 무너져서 떨어지고 있는데 이전 대바닥, 그러니까 음, 일단은 저점이 육천이백 원대만 안 깨면 돼요. 그러면 나는 육천이백 원대 깨면 손절할 수 있다. 들어가시면 돼요. 대바닥만 안 깨면 됩니다. 자, 케이비아이 메탈도 많이 무너지고 있는데 천사백 원대는 해도 너무한 거예요, 이 친구. 사실 지금부터 잘 사모아도 될 것 같아요. 주식이 떨어진다고 너무 실망하고 무서워하지 말고 바닥권에 있는 애들도 얼마든지 제가 마이너스 사십 퍼센트까지 존재한다고 그랬죠. 그러니까 여기서 꾸준히 사시면 돼요. 자본하시면 되고, 오늘 아마 개인들 반대 매매에 대한 물량에 대한 이슈가 굉장히 클 것 같아요. 원체 그 반대 물량이 있어서 이런 부분들은 좀 걱정이 되는데, 자, 신용미수 절대 쓰지 말고, 지금 공간에서 그죠? 절대 쓰지 말고 천천히 잘 모아 나가는 게 굉장히 중요해 보입니다. 어, 태양금속은 테슬라 관련주예요. 지금 박스권 하다 이탈했죠. 자, 월봉의 대바닥이에요. 시장이 무너지면 이런 데 다 올 수 있어요. 여기가 왔을 때 시장을 떠날 게 아니라 우리가 중요한 매수 타임이 된다 보시고, 보시기 바라고, 천 원대 초반이면 살만하죠, 이 친구. 자, 추세 깨진 거예요. 깨졌기 때문에 이전 바닥이 왔을 때 기다렸다가 매수. 그렇게 하시면 돼요. 자, 자금관리 부분 신경 써서 잘 보고 계시기 바라고. 자, 동원금속도 많이 밀리고 있습니다. 근데 이 친구는 크게 밀리는 건 아니에요. 월봉에서 보게 되면 아직도 그냥 바닥권에 잘 있고 더 이상 바닥을 안 깨고 있죠. 주봉에서도 뭐 그렇게 나쁘지 않아요. 자, 일봉에서 꼬리 달고 올라가졌는데 엄연히 저점이 높아지고 있기 때문에 동원금속 위치도 괜찮다. 단 동전주인데다가 재무가 안 좋기 때문에 이런 부분은 본인들이 꼭 공부하고 보셔야 돼요. 자, 우수엠에스도 아주 바닥을 치고 있죠. 대바닥을 치고 있어요. 그런데 그냥 꾸준히 잘 모아나가시면 돼요. 잘 모아나가시고, 어, 일단 한 번에 많이 사지 마요, 우수엠에스. 왜냐하면 일단 이전 저점을 깼기 때문에 심하게 밀리면 어, 천구백 원대까지 와요. 그죠? 천구백 원대까지 오기 때문에 한 번에 많이 사지 말고 그냥 조금씩 잘 모아나가시고, 지금은 시장을 함부로 무리해서 사거나 그렇게 하시면 안 돼요. 그냥 천천히 잘 조금씩 모아나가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음, 지수 차트 자체가 무너져 있기 때문에 비중을 너무 한 번에 확 싣거나 특히 신용, 미수, 대출 이런 거 절대 하지 마요. 자, 화신정공도 대바닥이 왔습니다. 이전 바닥 깨지 않는 선상에서 매수고, 그죠? 자, 주봉에서도 이전 바닥만 안 깨면 돼요. 이 친구도 지금 이 자리는 메리트 있어요. 가격이 싸니까. 지금 주식이 떨어져서 너무 무서워하지 말고 떨어질수록 그냥 내가 좋은 주식을 싸게 살 수 있는 기회가 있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삼 기는 이따 설명드릴게요. 자, 아모그린텍을 봅니다. 아모그린텍은 원체 이제 영업이익이나 이런 게 다 많은 부분들이 좋아지고 있는데 주봉에서 오주선만 이탈하지 않으면 돼요. 이해하셨죠? 오주선 이탈하지 않으면 오주선 근처 매수 깨면 손절하시면 됩니다. 시장보다 상당히 강하죠. 저 오주선 가격이 아마 이십, 이십일 선이 될 것 같은데 저 같은 경우는 어, 안 살 확률이 높아요. 월봉에서 벌써 이런 자리가 아니죠. 바닥권에 사야 되거든요. 그래서 높기 때문에 사지 않을 확률이 높지만 굳이 내가 아모그린텍을 사고 싶다. 나는 꼭 사야 되겠어. 얘가 너무 좋아 보여. 그럼 그냥 오주선 근처 매수 깨면 손절하시면 돼요. 자, 대동금속을 보게 되면 이제 월봉에서 대바닥 오면 살만해. 이 친구가 끼가 있어가지고 순간순간 잘 뛰어요. 대량거래 잘 들어오고 있으니까 바닥권이 왔을 때 무서워하지 말고 잘 모아나가시면 다시 한번 잘 뛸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케이비오토시스가 해도 너무하죠. 자, 이 친구가 조지아 공장과 관련이기 때문에 잘 보고 있어야 되는데 제가 세력이라도 아마 밀을 만큼 밀을 거예요. 지금 이 바닥도 깼기 때문에 사실 굉장히 위험하긴 한데 그래도 이 정도면 해도 해도 너무한 거라 잘 모아 나가시면 돼요. 한 번에 무리해서 사지 마요. 지금 우리나라 시장 전체를 한 번에 무리해서 살만한 종목이 별로 없어요. 오늘 에스씨아이 평가 정도 같은 종목들 이런 친구들만 그냥 아침에 제가 깨지 않자 알려드렸죠. 이런 데서 한 번만 그냥 사보는 거고 나머지는 전부 다 추세가 깨져 있기 때문에 그냥 꾸준히 천천히 잘 매수하는 게 좋아요. 그래놓고 일단은 관망하고 있어야 돼요. 오일선도 돌파해주든가 주봉에서 오일선 돌파 안착해줄 때까지는 무조건 일단은 관망하고 있어야 되는 거예요. 일단 조금씩 사 놓은 다음에 사놓은 다음에 이렇게 하시면 되고 매달 매달 사는데 뭔 의미가 있을까요? 그죠? 떨어지든 말고 떨어지면 더 좋죠. 그죠? 자, 인지컨트롤스를 봅니다. 제가 얼마 전에 인지컨트롤스가 굉장히 좋다고 그랬거든요. 그리고 왜 그러냐면 월봉에서 일단 우측산에 있긴 해도 굉장히 싸죠. 주가가 싼데다가 주봉에서 추세전을 해놨다고 그랬죠. 이십 주선 위에 있어요. 그러면 나는 어디서 살 거냐는 거죠. 여기죠, 여기. 이 변곡 좀 뚫어주거나 이날 저점이 구월 이십일 날 이날이고 지금부터 여기만 함께 하면 돼요. 가격이 얼마냐면 딱 팔천사백구십 원이잖아요. 그냥 팔천오백 원 정도 가면 중요한 매수 타임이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동양피스톤 많이 밀리죠. <laughs> 걱정하지 마요. 동양피스톤 제 친구도 사라 그랬는데 아마 입이 좀 많이 나왔을 것 같아요. 그런데 당연히 대바닥 깨면 대바닥 깨면 위험하겠지만 그냥 꾸준히 잘 들고 가시면 될 것 같고 분할로 모아간다면 지금부터 잘 모아 나가는 게 중요하고 주봉에서 추세 깼기 때문에 박스권 하단까지 올 수 있어요. 그러면 이 공간에서 참 매수할 만해요. 대신에 깨면 손 단기는 단기는 당연히 오늘 같은 날 이십이 선 밑에 출발했죠. 깨는 순간 당연히 손절이고 오늘 같은 손절이고 중장기적으로 들어가실 분들은 그냥 꾸준히 잘 들고 가시면 돼요. 제 생각엔 시장 살아나거나 전기차 시장이 오게 되면 동양피스톤 같은 친구들은 그냥 돌아나갈 수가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서현탄메탈은 우크라 재건 관련주기도 해요. 그건 자기차 관련주인데 수급 개선 깼죠. 이전 대바닥인 사천칠백오십오 원을 깨고 있기 때문에 위험한 거여서 단기로 들어가실 분들은 벌써 손절 타임 놓친 거고 손절하시면 되는 거고, 그냥 중장기로 길게 보실 분들은 그냥 쭉 들어가시면 돼요. 쭉 들어가시고 더 이상 추가로 일단 사지 말고 기다리는 게 좋고, 다음 사더라도 다음 달이나 이렇게 사는 게 좋아요. 한 번에 분할 매수한다고 오늘 사고 내일 사고 내일 모레 사고 그러지 마요. 그렇게 하지 않는 게 중요하고. 자, 화신은 어째 월봉에서 위치가 높아요. 이 친구는 먼저 제가 굳이 전기차 사려면 이게 높은 종목 사지 말라고 그랬죠. 단지 여기 어, 매물대가 있는데 구천삼백팔십 원이건 조기만 깨면 돼요. 지금 자리나 추세 깨고 있으니까 좀 위험한 거예요. 자, 서연이화도 제가 월봉에서 위치가 높다고 그랬죠. 높아요. 이십 개선 깨면 안 돼요, 이 친구. 어, 육십 개선이 맥심인데 육천육백구십 원을 깨면 안 되고, 음, 이십 개선이 일단 칠천구백이십구 원이기 때문에 되도록이면 팔천 원 깨지 않는 선상에서 매수, 깨면 손절, 이렇게 하시는 게 맞습니다. 아남전자도 대바닥을 치고 있는데 보시게 되면, 자, 대바닥이죠, 지금. 완전히 깼죠, 지금. 만약에 단기였다. 그럼 다시 대바닥 깨는 순간 손절이고, 사실 아남전자도 삼성전자의 그 엠앤에이 관련해서 이슈가 있어요. 그러니까 무서워하지 말고, 사실 저 같은 경우는 아남전자가 천팔백 원, 천구백 원대 싸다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지금 이 친구도 잘 모아나가면 좋을 것 같아요. 잘 모아나가고, 세종공업도 그냥 밑에서 원래 바닥에서 무서워하지 말고 코로나 때 여기니까 잘 모아나가시면, 어, 대신에 항상 전기차 관련주 지금 뭘 하려고 하지 마요. 육 개월에서 일 년은 봐야 되는 거예요. 자, 삼보모터스가 지금 떨어진 건 나쁜 게 아니죠. 어차피 많이 올라온 거예요, 이 친구. 엄청나게 올라왔고, 굳이 매수하시려면 제가 오일선 근처 매수하라고 했죠. 오늘이 매수 타임이고, 예전에 제가 제시한 가격이 여긴 거고, 지금 많이 올라왔어요. 다른 전기차 관련주 다 여기 있다 생각하시면 돼요. 단지 삼보모터스가 다른 친구들에 비해서 빨리 떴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지금부터 오일선만 깨자 매수, 깨면 손절하시면 됩니다. 음... 자, 포르쉐 관련해서 아침에 올려드렸는데 많은 분들이 실망감이 있을 수 있죠. 오늘 포르쉐 관련 좀 엉망됐는데, 예, 맞아요. 포르쉐 관련 엉망됐어요. 그런데 어차피 코리아 에프디치가 월봉에서 높으니까 조심하라고 그랬죠. 당연히 저는 월봉 고점에 살 마음이 없어요. 위험하죠. 그러나 코리아 에프디치 위치가 어디에 있냐면 오 개월 선의 변곡점이 삼천구백칠십육 원인데 아직도 위에 있어요. 즉 삼천구백칠십육 원에 있다는 얘기 추세가 유지가 되는 거고, 주봉에서 오선 이탈 안 하고 있죠. 자, 일봉에서 보게 되면 여기서 우울성 근처 매수죠. 깨면 손절이고, 차라리 저라면 이런 데서 한번 사볼 것 같아요. 왜냐하면 아직 이십구 일 상장이죠. 아직 그 이슈가 살아있다고 생각하거든요. 대신에 이십칠, 이십팔 일 뛰면 매도하는 게 좋아요. 상장, 막상 상장하는 다음날은 못 뛸 수도 있어요. 재료소멸로. 자, 삼 기를 봅니다. 삼 기는 이백사십 원 근처 중요한 매수 타임이 되고, 아직도 이십 개선 위에 있죠. 이십 개선 가격이 사천삼백사십오 원인데 제가 여기만 안 깨면 된다고 그랬죠. 사천삼백사십오 원만 이번 달 종가상 안 깨면 되는 거고, 엄연히, 엄연히 포르쉐 관련주이기 때문에 오주선 근처 매수 깨면 손절하시면 돼요. 일봉에서 지하권으로 빠지는 이백사십에서만 훼손하지 않으면 포르쉐 상장 이슈 뛸 수는 있는데, 아무리 포르쉐 이슈가 있다 하더라도, 아무리 포르쉐 이슈가 있다 하더라도 이십 개월선을 깨면 의미 없어요.
자, 세아메카닉스를 봅니다. 좀 많이 무너지고 있죠. 그런데 대바닥만 안 깨면 매수해볼 만해, 이 친구. 여기죠. 자, 주봉에서 추세 깨졌어요. 지금 추세 깨졌죠. 위험한 거예요. 내가 만약에 세아메카닉스 단기였다. 이십일선 깨자마자 손절하는 게 맞아요. 근데 내가 세아메카닉스를 그냥 포르쉐 관련주로다가 이십팔 일까지 볼만하겠다 그러면 그냥 꾸준히 사시면 돼요. 그런데 본인이 판단을 잘해서 너무 추세가 심하게 무너지거나 오늘 저점을 자꾸 깨고 있으면 당연히 손절해놓고 생각해야 되는 거예요. 제가 생각하는 포르쉐 관련주는 내일하고 내일 좋아질 것 같은데 이건 저도 모르는 거예요. 그래서 투자에 대한 판단 책임 본인에게 있다라는 게 제가 어떻게 알아? 전 신이 아니에요. 주식은 대응 영역이지 맞추는 영역이 아니에요. 오늘 에스씨아이 평가 정보를 제가 올라갈 때 맞췄다고 그래서 제가 이 친구를 가지고 자랑할 수가 없어요. 이 친구가 오늘 말씀드린 대로 이십일선을 안 깼기 때문에 그냥 홀딩하고 이걸 먹은 거지, 깼으면 저도 바로 손절이에요. 어떻게 변할지 모른다는 거예요. 오늘 이십삼 퍼센트 갔더라도 거봐 샀어야지가 아니고 그냥 안 깼으니까 들고 가는 것 뿐이에요. 내가 주식을 대응할 때는 어디서 첫 번째 사야 될지 알아야 되고, 단기로 들어갈 땐 단기에 맞게 깨면 손절하면 되는 거고, 중장기로 들어갔으면 쭉 끌고 가시면 되는데, 중장기로 들어가야 되는 위치가 월봉에서 바닥이어야 되는 거예요. 그래야지만이 지금 시장이 무너져도 수익권에 있는 거지. 또 월봉 고점에 물려가지고 시장 무너진다고 시장 핑계 대고서 나 장기 투자하는 건데요. 이건 말도 안 되는 거예요. 단기 투자도 장기 투자도 월봉 저점에서 아무리 싸게 사도 이렇게 코로나 같은 거 한번 터지면 삼, 사십 퍼센트의 마이너스가 존재해요. 그런데 이 공간은 그냥 꾸준히 잘, 잘 사서 잘 모아놓으면 반드시 월봉 고점을 가게 돼 있죠. 누군가 매집을 했기 때문에 수익을 내야 돼요. 그러면 지금 시장에서 바닥에 있는 전기차 관련주를 무서워하지 말란 얘기인 거예요. 이해하셨죠? 그냥 꾸준히 잘 써만 나가시면 나중에 좋은 수익을 줄 수 있다. 저는 전기차 관련 세상주가, 전기차 관련주가 시장의 주도주로 들어온다고 무조건 생각하기 때문에 너무 겁내지 않고 잘 보는 게 중요합니다. 태양광 풍력 얘기 좀 잠깐만 하고 갈까요? 음. 자, 아이알 협의회에서 신성이엔지에 대한 실적 모멘텀이 지속될 거라고 합니다. 제가 봐도 그래요. 그리고 또 하나가 해상풍력 시장이 무한 확장된다고 합니다. 이 삼강 엠엔티가 수혜를 볼 거라는데, 그러면 저걸 삼강 엠엔티만 수혜를 볼까요? 다른 풍력 관련주들도 당연히 수혜를 보겠죠. 자, 폐배터리 재활용 사업은 무조건 해야 되기 때문에 최배터리 관련주들은 무조건 관심 있게 봐야 돼요. 그런데 제가 신규 상장주를 눈여겨보지 말라고 그랬죠. 물론 신규 상장주를 잘 하시는 분들은 하셔도 돼요. 그런데 전 이만큼도 신규 상장주를 하고 싶은 마음이 없습니다. 위험하다는 얘기인 거죠. 시장에서 제대로 된 평가를 못 받고 있어요. 그런데 태양광 관련주 지금 많이 밀리죠. 자, 에스디엔을 잘 알려드렸죠. 단기에 들어가실 분들은 이십 개선 근처 매수 깨면 손절하시면 돼요. 자, 일봉에서 이백사십 원 드디어 여기 왔어요. 여기 왔죠. 신석, 지금 에스디엔 사실 분들은 지금 매수. 이백사십일 선 깨자마자 매도. 무서우면 내일 같은 날 다시 봐요. 그러니까 오늘은 참고 있다. 오늘은 꼭 참고 있다가 내일 같은 날 이백사십일 선 안 깨면 매수, 깨면 손절하시면 돼요. 월봉에서 이십 개선을 깼기 때문에 추세는 깨졌지만 월봉이라는 게 말 그대로 월 말에 완성이 되고 수급계열선인 육십 개선 위에 있기 때문에 일봉에서 이백사십일 선 깨지 않은 매수 깨면 단 신용 물량이 많은 친구이기 때문에 당연히 다 털렸을 거예요. 오늘 개인분들의 매도세가 많다는 거예요. 자, 코스닥을 다시 볼게요. 자, 계속 팔고 있죠, 개인분들. 이게 지금 개인분들이 겁나서 파는 것도 있지만 반대매매라든가 신용담보 유지비율을 맞추기 위해서 파시는 분들이 많아요. 자, 신성이 이제 금방 얘기했죠. 회사 내용 좋아해, 이 친구. 그런데 내가 단기였다 그러면 애초에 이십일선 깨자마자 손절하는 게 맞다고 그랬고, 자, 주봉에서 추세 깨고 있죠. 수급선 밑에 있으니까 위험한 거예요. 그러면 지금 자리를 깨고 이십 개선도 깨고 오 개월선도 깨고 있기 때문에 위험하죠. 그러니까 이런 친구들은 단기로 들어가실 분들은 그냥 다 손절 쳤어야 되는 거고 벌써. 그런데 중장기로 들어가실 분들은 그냥 가만히 있으면 돼요. 가만히 있다가 신성에너지처럼 육십 개선 이런 데가 다시 매수, 다시 매수하고 좀 내가 중장기로 들어갔다는 얘기는 이 친구가 육 개월, 일 년을 봐야 되는데 중장기로 들어갔다고 마음 먹어놓고 나서 갑자기 내일 좀 떴는데 어떻게 해야 돼요? 아, 오늘 좀 올라갔는데 어떻게 해야 돼요? 사실은 저는 신성에너지가 중장기 투자자예요. 오 퍼센트 떨어졌는데 어떻게 해야 돼요? 이게 뭔 중장기 투자자야? 단기 투자자지. 그러면 단기 투자라는 종목을 자리를 깼는데 손절을 못했다. 본인이 잘못하는 거예요. 깨자마자 손절했어야죠. 단기인데. 그러면 또 손절 못한 거 하나. 손절 못한 거 하나 일 번. 손절 못한 거 하나 이 번. 손절 못한 거 하나 삼 번. 열 개가 됐네. 열 개가 다 손실권에 있네. 그럼 다음날 아까 알, 알려드린 대로, 아까 알려드린 대로 분명히 에스씨아이 평가 정보처럼 좋은 종목이 또 나타날 건데 살 돈이 없죠, 이제. 다 물려가지고. 그러니까 중장기 투자한 종목 물려도 돼요. 어차피 신성에너지를 제가 처음에 얘기한 데가 월봉 바닥이죠. 여기, 여기. 이런 데서 그냥 꾸준히 모아나오라고 했죠. 그냥 다시 제자리 온 것뿐이에요. 그죠? 지금도 마찬가지로 내가 어떤 종목을 장기 종목으로 들어가기로 했으면 그냥 지금부터 잘 사모으시면 돼요. 에스에너지도 원체 싸죠. 지금 주가가. 에스엘지뿐만 아니라 지엔씨도 마찬가지인 거고, 풍력 관련된 유삼일씨엔에스, 유닛은 뭐 이런 애들 더 사도 돼요. 태원 같은 애들도 그냥 지금부터 씨에스베로도 마찬가지고 이런 공간에 사모을 만해요. 그러면 나중에 풍력 관련 이슈가 떴을 때 이런 친구들이 다시 뛰나갈 확률이 굉장히 커요. 자, 삼양엠텍을 봅니다. 제가 삼양엠텍을 예전에 어디서 사라고 그랬냐면 여기서 사라고 했어요. 빵 때렸다 다시 제자리했죠. 또 살만한 거에 또 삼양엠텍은 또 살 수 있는 기회를 주는 거예요. 지금 조선기자재 관련주죠. 풍력 관련주죠. 대량거래 들어오면서 빵 떴죠. 얘가 못 날아가냐? 아니에요. 이 자리 가면 다시 나갈 확률이 굉장히 커요. 결론적으로 제가 하고 싶은 얘기는 장기 투자를 하실 거면 장기 투자대로 쭉 밀어붙이고 추가로 모아나가면 되고, 단기 투자할 것 같으면 그냥 자리 깨면 눈 딱 감고 손절. 그죠? 그래놓고 다시 봐야죠. 이해하셨죠? 그러니까 풍력 관련이나 태양광 관련은 저점이 오면 무서워하지 말고 태조 폐풍차기 때문에 잘 들고 가시면 돼요. 되는데 내가 사고자 하는 위치가 낮아야 되고 내가 이런 종목들에 대해서 어떠한 포지션을 갖고 있는지가 엄청 중요해요. 나는 분명히 장기 투자하기로 했는데 그럼 가만히 냅두면 돼요. 더 사야죠. 단기 투자하기로 했는데 자리 깨자마자 손절해야죠. 이걸 못하고 나중에 물려가지고 종목이 늘어나면 절대 안 돼요. 그렇게 하시면 안 되는 거예요. 그렇게 하시면 안 되고. 자, 또 하나가 이 얘기가 좀 있죠. 자, 이재용 선정이 에이알엠 인수 논의를 공식화했습니다. 할지 안 할지 몰라요. 여기에 대표적인 대장주가 가온칩스예요. 그래서 가온칩스를 우리가 보고 있는데 원래 살 자리는 없어요. 자, 월봉에서 살 자리가 없고 주봉에서도 없어요. 그죠? 일봉에서도 없어요. 여기밖에 없어요. 여기. 오일선 근처. 이날 시가. 그러니까 구월 십사일 제가 알려드렸거든요. 여기밖에 없는데 이 친구의 제가 단기를 하실 분들은 삼십 분봉을 잘 보이시라고 그랬죠. 여기 오늘 이십 선 안 깨는 여기가 매수 타이밍이에요. 여기가. 여기서 매수 그냥 깨면 손절이에요. 근데 여기서 사신 분들은 지금도 수익권이죠. 그냥 잘 들고 하시면 돼요. 여기 안 깨는 한. 요렇게 가온칩스를 대응하고, 코아시아가 두 번째 부대장주인데 이 친구의 월봉 H가 높지 않아요. 이 친구도 엄연히 관련주예요. 그래서 잘 뛰죠. 자, 앞으로 오 개월선만 깨지 않으면 되고, 주봉에서 당연히 오선까지 밀려 있었죠. 오늘이 매수 타이밍이죠. 오늘 육 퍼센트 떨어지는 걸 겁내지 말고 앞에 있는 매물대를 다 뚫어주고 조정 들어온 거기 때문에 어차피 시장이 좋든 안 좋든 언젠가 한 번은 찍고 나간 자리예요. 여기라는 얘기인 거죠. 여기. 오늘이 매수 타이밍이고 오늘 사기 싫으면 내일 같은 날 여기 찍을 때 매수. 이해하셨죠? 어차피 저 멤버님한테 알려드릴 거예요. 아침에. 내일 아침에 코아시아가 여기를 안 깨면 오늘 에스지아이 평가 정보처럼 깨지 않으니까 매수하세요 알려드릴 거예요. 깨면 그냥 손절하면 그만인 거예요. 이 두 종목은 반드시 관심 있게 봐야 됩니다.